여기는 강화도 그, 어, 황천포구, 아, 황천포구예요. 그래서 노을이 낚시를 하러 왔는데,
오, 멋있다.
아, 내가 망둥어 한 마리밖에 못 붙잡고 다른 친구가 여덟 마리 잡았어요.
열 마리, 열 마리.
어, 열 마리래. 아, 어때요? 멋있어요? 여기가 그 황천포구예요. 음, 여긴 뭐 이어도 횟집도 있고, 그래서 뭐 그 이 노을을 배경으로 해서 좀 찍었어요. 음, 멋있나요? 요로 저게 어디로 가는 다리죠?
석모도.
아, 성모, 저기 다리가 석모도로 가는 다리고, 지금 보이는 <laughs> 저 친구가 그 망둥어의 달인, 아, 아홉 마리 반, 아홉 마리 반 잡고, 여기 뭐 보이나 마나 내 조금만 머리만 보여줄게요. 이 사람은 한 마리도 못 잡았어. 나는 그래도 한 마리 잡았거든요. 얘 석모도 가는 다리. 그러면은 저 아, 앞에 저 산이 석모도라는 얘기예요?
석모도.
아, 저게 석모도래요. 아, 예술이네.
한 마리 잡아줄 센스가 있어요.
음. 아, 진짜 이쁘다. 여러분, 추석 연휴 마지막 날이죠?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여기 강화도 낚시 왔어요. 저번에는 전곡항 가서 망둥이가 잘 잡혔어요, 거기는. 근데 여기는 어떻게 내가 실력이 없는지 떨어졌는지 망둥이가 안 잡히네요. 폰만 잡는 거예요? 응? 폰만? 응.
그렇지, 맹탕. 내가 거기를 카메라 들이댄 게 잘못이지. 에휴. 이 노을 좀 보세요. 강화도 석모도, 석모도 섬 노을이에요. 평온한 오후 저녁 여섯 시 반 강화도 황천포구, 음, 황천포구에 와 있어요. 근데 여기 빠지면 진짜 황천 가요. 음, 황천 간다고. 아짜라짜짜 띠드리디디디.
아, 뭐 예쁘다 여기.
예. 여기 이제 이렇게 차박은 요렇게 준비를 했어요. 차 카니발 십일 인승을 아, 일 열, 아, 이, 삼 열, 사 열을 뜯어내고 그냥 짐칸을 만들었어요. 나중에 이제 저기를 하고 지금은 저기만 찍을게요. 노을, 불타는 노을. 저쪽에 이쪽 섬은 어, 뭔지 모르겠, 무슨 섬인지 모르겠어요. 조용하네요. 오, 조용하네.
이게 딱 딱.
예, thank you. 커피 thank you.
아, 진짜 한 마리 잡아야지 그래. 스타가 되는데. 유튜브 찍는데.
여긴 저기, 저기서 하면 좋겠는데 못 들어가게 해요.
그만
커피 한잔 하고 올게요. 음, 노을 좀 보세요.
너무 아름답죠? 음, 여러분들 추석 명절의 연휴 마지막 날, 아, 이 지는 해, 노을, 황혼, 네, 복 많이 받으시고 즐거운 저기 연휴 마지막 날 되시고, 내일은 또 일을 해야 되죠?
뭘 근데
열심히 일하는 그런 날이 되세요.
물만 깊으면 뭐해? 구경하고. 먹이 다 따먹었나 보네.
뭘, 뭘 따먹어?
입질이 아예 없네. 대물이 있어야지 대물 나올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입질이 없다고 한 번 입질이 딱 온 것 같은데 대물이 없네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이렇게 만나 뵙게 됐어요. 아, 제가 어, 공개할게. 제가 어, 백구두 번개티비예요. 다음에는 더 멋있는 영상을 한번 찍어 볼게요. 뽕뽕.
진짜 노을이 참 멋있어요. 아, 이럴 때 한 마리 잡아봐, 숭어라도.
고래 한 마리 잡으려고 지금.
<laughs>
배트고 못 쳤어요.
다른 데선 유튜브 못 찍게 하는 데도 있대. 왜 그러니까 알려져 갖고 사람이 많이 와갖고 뭐야? 그 지저분하고 버리는 거 막 그렇다고.
이게
야, 그냥 시뻘게요. 이 길을 다 받아야 돼. 음, 이 길을, 이 길을 다 받아야 돼 가지고, 받아가지고 내일 열심히 일하시는 거예요.
일자로 맞추라고 너. 잠깐만, 엄마가 엄마 찍은 거 볼게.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?
아, 진짜 이쁘다.
엄마 작은 거 찍으라고 지금.
뭐 큰 거나 나온다 그러면 기다리기라도 근데 이게.
아, 실력이 모자라는 걸 뭘 그래. 나 잡았구만. 아, 팔뚝만한 망둥이 잡았다고.
영주가.
어, 물이 많이 차네.
아빠 찍어 하나 자기도. 아빠도 하나 찍어 저기.
이 정도 물이 차면 장어라도 잡혀야 되는데 이거. 씨.
어, 이렇게. 너무 돌리지 말고 살짝만. 어.
여, 그 경기도나 인천, 부천, 김포, 마성 사시는 분들은 여기에 오셔가지고 그, 그 노을, 노을도 한번 보시고 회도 한 사람 없고.
이거
하, 내가 고기를 못 잡아서 고기 잡는다는 얘기는 못 하겠어요. <laughs> 진짜 못 잡아서 그래.
정면 보시면 얼굴이 안 나와서 정면 보시면
근데 여기 진짜 멋있어요.
새 하나 나와. 진짜 진짜. 어? 목이 너무 죽었어. 이렇게 돼서.
이 바다 여기다 보드를 타면 상당히 멋있겠어요. 이제 다음에는 그 보드를 갖고 와서 보드를 타면서 한번 찍을게요.
국민한테 잡혀 <laughs> 탈북하는 줄 알고.
그것도 하는 거야?
그냥 숭어하고 망둥어만 잘 나와도 좋겠는데, 하긴 숭어, 망둥어 뭐 이런 고기가 잘 나오면 여기가 이렇게 한산하겠어요. 음, 이 시간 여행을 이제 시간 여행을 해야 돼요. 구독자가 이제 천 명이 넘었고, 그 시간 여행 사천 시간을 채워야 되는데, 이제 어 삼천구백이십 시간? 아니, 한 오십 시간 남았어요. 이제 한 오십 시간? <laughs> 아니, 한 석 달, 넉 달을 더 이 영상을 찍고 여러분들이 많이 봐주셔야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자, 이제, 어, 더 무, 의미가 없네. 이렇게 찍으려다 보니까. 한 조금만 더 하면 해가 내려갈 것 같은데. 자, 여기서 이제 영상 마무리 할게요. 더 뭐 찍어도 그렇고 여기보다 더 아름다운 데도 많겠지만, <coughs> 예, 석모도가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, 이 석양을 바라보면서 기받아 가지고 좋은 일 많이 되세요. 백구두티비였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